와! 와!
아. 파라다이스.
역시 야, 저는 최근에 꿈을 하나 꿨습니다.
어떤 꿈?
시원하게 번지 점프를 하는 꿈을 꿨는데 어, 너무 뛰어내리고 싶더라고요.
어, 사실 여기에 한참 올라가잖아. 그 높이.
하늘엔 네가 더 가까이
그 뭐지?
그 옛날에 뭐
있으니.
와! 우리 지금 손 꽉 잡고 있는, 우리 지금 손 꽉 잡고 있는 거 너무 웃기지 않아?
와! 아니, 어디까지 올라가? 우와, 이렇게 높다고?
우와.
우와.
뭘 이렇게 호들갑이야 엘리베이터에서요. 이 정도야. 어.
우와.
어떻게.
잠깐만. 와.
근데 진짜 무서워도 딱 올라오니까 뭔가 뻥 뚫리네요.
아, 마음이.
마음이 확 열리고.
어, 웅이 먼저.
아, 형부터 뛰세요, 형부터.
아, 나부터?
형부터 뛰세요.
아, 그래?
갑자기, 갑자기 떨려.
우와!
와, 대박이다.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와, 진짜 무섭다. 어, 너무 무서워요.
영수야, 영웅아.
저 내려가면 안 될까요?
어때, 지금 마음이?
아, 저는 어, 저, 어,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좀 흔들려?
네, 흔들려요. 마음이 너무 흔들리고.
뛸까?
더 그녀 생각뿐일까 외로워 나만.
아픔! 슬픔 털어내! 이제 어떻게 좀 두려움이 떨쳐나갔어?
아, 잡았습니다. 다 잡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두려움이 떨쳐나가. 파이팅! 어, 땀이 너무 계속 나요. 떨려서. 우. 우와! 보는 거랑. 야, 이거 느낌이 다르구나. 우와. 어, 이게 느낌이 다르네요. 이게 서, 서는 거랑 그냥 보는 거랑. 야. 마... 우와!
임영웅 준비됐나?
아! 영탁이 형!
어?
어이! 어떻게 뛰었어?
심정, 지금 그냥 딱 생각나는, 딱 생각나는 노래 있어?
걷다가 지치면.
정신은 있어.
어, 정신은 확실히 있어.
정신은 있어.
와, 진짜 떨린다.
자, 발가락 살짝 내밀. 자, 일단은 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 타임, 타임. 멀리 봐, 멀리 앞에. 여기 보지 말고 멀리.
자, 와. 와!
예. 자, three, two, one, 번지!
우와! 아, 이거 표정 진짜 웃기게 나왔겠다. 표정 진짜 웃기게 나왔겠다. 우와. 와, 진짜 무섭다. 와, 너무 무서웠어요. 이야.
걸음걸이가 불편하신 것 같은데.
어, 여유만만. 걸음걸이 여유만만. 워킹, 워킹.
그럼 저랑 바통 터치하고 저 자, 갔다 오겠습니다.
자, 이찬원 출. 뽕숭아학당이 남녀공학이 돼.
당당하자! 민!
호랑나비. 에이!
가자!
저게, 저게 남.
이왕 뛰는 거 멋있게 뛰어라! 예! 정 안 안 되겠으면 포기해도 돼.
제일 얄미워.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얄미워, 얄미워.
이찬원 화이팅! 잠깐이야, 잠깐.
초!
멋있어, 멋있어.
습니다. 찬원이
나 원래 궁금한 게 있는데.
노래 부르면서.
숨도 안 쉬어질 것 같은데. 특히나 또 이제 오늘 소원을 이루어주시는 선생님께.
그러니까요.
예! 오, 촬영 잘한다.
내가 뭐 잡을 줄 아니? 아니 아니 천만에 만만에 콩떡 행여나에게 돌아올 생각.
우리는 뽕테스코.
네가 없어도 여자는 많아. 행여나에게 돌아올 생각.
아, 이거 막상 하려니까 긴장되네 이거.
한번 일로 오세요.
아, 삼 번.
아, 이거 막상 하려니까 겁나네.
어우, 갑자기 떨리네. 이 장비를 착용하니까.
안 올라가.
너무 높게 잡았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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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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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와, 저렇게 둘이 같이 간다고?
너무 재밌겠다. 와, 와, 후,
치고 그대로 쭉 넣어보세요.
아, 편하다.
자, 어때요?
와, 너무 좋아요. 야, 기가 막히다. 우와, 어, 맨눈으로 봐야겠어.
그렇죠, 맨눈으로 봐야죠.
야,
눈물 많이 안 나요?
생각나는 노래가 굳은 비가 오면 이제 나만 믿어요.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해요.
네. 우와. 우와.
모아야지 멋있지.
그 우와. 전 너무 그냥 좋았어요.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이었고 가슴이 확. 저는 항상 이 새를 보면 얘네들은 날면서 무슨 기분일까? 인생이 생각나진 않고요. 야, 어우, 축구공이 바로 있네요.
와, 어, 좋네. 야, 야.
야, 여기 진짜 완전.
와.
와, 이거 안 돼, 안 돼.
나는 이거 집에 있어.
어? 어머! 어, 진짜로요?
신지짱! 우유빛깔 신지짱!
아니,
내가 빽깔났다고. 아, 정말로. 그래갖고 너무 서운해가지고.
차 여사님, 차 여사님, 네, 제가 막내 아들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임영웅을 낳는 건데 내가 빽깔났다고. 꿈일 거야. 쟤들을 뿐이야.
이건 꿈일 거야. 분명 아닐 거야. 아무리 위로해봐도 난 다시 눈물뿐이야.
그냥 두고 가. 그런
잘한다.
포기하지 마. 또 다른 너 돌아보지 마. 돌아보지 마. 또 힘든 내 모습 먼 곳으로 나 떠나갈 거야. 모든 걸 그렇게 지나치며 살았어. 달려간 내 몸을 너에게 안길 거야. 조금씩 더 크게 내 이름 부를 거야.
Shake it, it's funk disco. What is gonna work out?
하겠지. 달려간 내 몸을 너에게 안길 거야. 쉽게 지나치지 못하겠지.
자, 지금부터 여러분
깨할 수 없지. 뭐야, 뭐야?
원.
김현정.
김현정.
멍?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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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요, 빨리, 빨리, 빨리요. 야, 이걸 듣고 안다고?
야, 뒤로 오면 어떡해.
빨리.
뭐야, 뭐야. 뭔지 얘기해줘야지, 제목을.
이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어? 제목을 얘기해야지. 찍어요, 형. 그냥.
어. 자, 정답.
박구윤.
박구윤. 쓰리.
뿐이고.
아니, 자, 다시.
박구윤. 박구윤. 뿐이고.
내 사랑은 자, 어디 넓은 세상 어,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내가 내가 붙잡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예! 이 노래는 진짜 이 노래는 제가 행사 때 레파토리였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알았지?
오.
그냥 들으면 바로 알아요.
엄마 보고 있으니까. 예. 자, 다음 문제. 일단가 가수 이름과 노래 제목. 자, 임영웅.
제목부터 얘기해도 되나, 되나요?
가수 이름.
이문세!
이문세 쓰리, 투, 원.
광화문 연가.
실패! 돌아가요.
뭔데?
아, 뛰어! 김정민 뛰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자!
이문세!
알 수 없는 인생!
오케이! 나의 눈부신 그 시절 나의 하루가 왜 이리도 빠르죠. 얼마나 살아봐야 알까요? 언젠가 내 인생도 웃겠죠. 그렇게 기대하며 살겠죠. 그
와!
잘한다! 임영웅!
감사합니다.
이 노래가?
우리의 마지막 웃음 지려 한 그대 내게 주었던 사랑 더 이상 슬퍼지려.
아찔한 이 마음 그대여 어서 모두 가져.
빠라바라 뽕숭 아! 뽕.